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오늘도 복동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블레스 you. 먼저 그리스도를 본받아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권 영적 생활에 유익한 권고 구 장 순종과 굴복에 관하여. 우리가 자신의 재판장이 되지 않고 상급자 밑에서 순종하여 사는 것은 훌륭한 일이다. 지배하는 것보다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 많은 사람들이 순종하며 살되 사랑보다는 필요에 의해 그렇게 한다. 그러한 순종에는 만족함이 없고 쉽게 괴로움을 받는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기꺼이 진심으로 자신을 순종시키지 않으면 결코 마음의 자유를 얻을 수 없다. 그대가 원하는 곳으로만 가면 아무 쉼을 얻지 못한다. 오직 상급자의 다스림 아래 겸손히 복종할 때 쉼을 얻는다. 장소에 대한 상상과 변화가 지금껏 많은 사람을 기만해왔다. 진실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취향에 맞는 일을 기꺼이 행하려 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을 지극히 높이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면 우리는 때때로 화평을 위해 자신의 견해에 대한 고집을 삼가야 한다. 만물을 완전히 다 알 만큼 현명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그러므로 자신의 견해를 너무 확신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판단에도 기꺼이 귀를 기울여야 한다. 만약 당신의 생각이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 그 생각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른다면 이는 그대에게 더 훌륭한 일이 될 것이다. 나는 훈계를 하는 것보다 훈계를 듣고 받는 편이 더 안전하다는 말을 종종 들었다. 각자의 의견이 모두 훌륭할 경우도 있다. 이때는 이성이나 특별한 원인에 비추어 상대방에게 양보해야 하는데 만일 이를 거부한다면 그것은 고의와 교만의 표징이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저의 아내가 전에 그림을 배울 때였어요. 어느 날 아내가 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번 경찰의 날 행사가 있는데 함께 그림을 그렸던 사람들의 작품을 전시를 하겠다고 경찰청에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됐네 그랬어요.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닌 거예요. 이어서 아내 하는 말이 경찰한테 제 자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물었죠. 사실 아내가 사람들을 잘 사귀고 성격이 좋아요. 누구나 처음 봐도 말도 잘 하곤 해요. 말도 잘 들어주곤 하고요. 아마도 아내가 그래서 저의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남편이 종이접기를 아주 잘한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경찰이 행사장에 와서 종이접기 강사로 해주면 한다고 해서 제 허락도 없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이미 요청된 것이고 허락된 것이니 이번에 안 가면 자기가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이 되니 좀 바빠도 시간을 내서 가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닌 밤에 용두깨로 경찰은 뭐고 행사는 뭐고 종이접기는 뭔지. 저는 첫째, 시간이 없고 해야 할 일이 태산 같고 나는 남자이고 어른이고 지금 이런 나이에 뭐 아이들하고 종이접기나 하고 그렇게 하겠냐고요. 싫다고 못 간다고 내 허락도 없이 일을 만들어 나를 애매하게 만드냐고 하면서 완강하게 거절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제가 사랑하는 아내이기도 하고 늘 다른 사람의 의견에 순종하고 따르라는 말만 한다고 할 것 같아서 순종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행사하는 날 집에 있는 예쁜 색종이를 가지고 갔죠. 강의실에서 배우는 사람 전체를 놓고 한 것이 아니라 한국으로 말하면 백화점인 이 도시에서 제일 큰 쇼핑센터에서 부스처럼 책상을 마련해줘서 지나가는 아이들과 어른들이 오면 그룹별로 해서 한 그룹이 지나고 가면 다른 그룹, 또 다른 그룹이 지나고 나면 또 다른 그룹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같이 종이를 접으면서 함께 시간을 가졌어요. 아무리 기다려도 강의를 끝내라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하는 것이냐고 했더니 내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하다 보니 오후 내내 한 것 같아요. 세 시간을 넘게 했어요. 피곤하긴 했지만 감사했죠. 아, 그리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왔어요. 그냥 봉사한 것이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서 경찰로부터 전화가 왔어요. 토요일에 그 쇼핑센터에서 그날 참석했던 사람들을 위해 모임을 갖는다고요. 가봐야 아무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당신이나 가라고 했어요. 저는 가지 않겠다고 했고요. 그랬더니 내가 안 가면 자기도 가지 않겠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티격태격했죠. 아니, 그날 종이접기 강사로 섬겼으면 됐지 왜 또 오라는 것이냐 했어요. 토요일이 됐는데 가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갔어요. 보통은 셔츠만 입고 밖을 다니는데 그날은 파티를 한다고 해서 자켓도 걸쳤죠. 그런데 파티 장소를 찾았는데 가보니 음식점이 아니고 카페인 거예요. 한국 같으면 뷔페가 있을 터인데 상위에 생수병만 있었어요. 뭐 이렇게 준비하고 사람을 초청한다고? 투덜대며 저는 집에 가겠다고 했어요. 아내는 이왕에 왔으니 조금만 참고 친구들이 오면 얼굴이나 보고 가자는 거예요. 다시 순종했어요. 그런데 경찰들이 오고 경찰청장님이 오는 거예요. 모두 일어서서 인사를 했죠. 경찰청장님이 그날 행사에 수고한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하면서 경찰들, 지방의 유지들, 재정과 모든 것을 후원한 분들에게 감사장을 한 사람씩 주더라고요. 그래서 시큰둥하게 있는데 아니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행사를 위하여 수고해서 감사장을 드린다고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얼떨결이라 감사하면서도 투덜댔죠. 미리 말을 해주지. 그런 마음의 준비라도 하는데 하면서요. 생각하지도 못한 감사장을 받고 감사했어요. 그날 집에 돌아오면서 부끄럽고 부족한 모습을 많이 회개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오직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만약 당신의 생각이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 그 생각을 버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따른다면 이는 그대에게 더 훌륭한 일이 될 것이다.
각자의 의견이 모두 훌륭할 경우도 있다. 이때에는 이성이나 특별한 원인에 비추어 상대방에게 양보해야 하는데 만일 이를 거부한다면 그것은 고의와 교만의 표징이다. 성경은 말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낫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아도 한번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십니다. 비록 마음에 안 들어도 순종하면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투덜대며 해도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십니다. 기쁘게 감사함으로 한다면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십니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마음을 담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동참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 복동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블레스유.